안녕하십니까. 장충고 투수 김현수입니다. 포지션 투수입니다. 어, 일 학년 때는 투수 말고 외야수로 시합 뛰면서 이제 시합도 나가고 해서 그래서 투수랑 타자랑 둘 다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 학년 때는 거의 투수로 전념을 해가지고 방망이 감각이 조금 떨어져서 삼 학년 때는 제 생각에는 투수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투수만 하고 있습니다. 미래를 생각하면은 투수가 조금 더 성공할 수도 있고 오래 좀 재미있게 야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투수로. 아, 근데 그렇게 하려면 진짜 확실히 뭐 체력적으로나 그런 것도 힘들고 어, 일단 뭐 만약에 둘 다 잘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하나로 전념을 하는 게 어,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작했습니다. 어, 그 원래 축구 했었는데 축구 했었는데 어, 아버님께서 야구 굉장히 좋아하시고 사회인 야구 하는 것도 막 따라다니고 하고, 근데 제일 큰 거는 일단 이천팔 년 베이징, 베이징 올림픽 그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작년에, 작년에는 백사십오까지 나왔던 것 같아요. 슬라이더랑 커브 던지는데, 네, 슬라이더랑 커브 던지는데 둘 다 자신 있어요. 슬라이더는 일단 각이 조금 좀 큰 편? 큰 편인데 좀 빠르고, 커브는 각이 큰데 조금 슬라이더보단 느린데, 네, 둘 다 제구가 되니까 되게 시합 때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좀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변화구는 조금 쉽게 쉽게 던질 수, 아, 던질 줄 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저 지금 스플리터 연구, 아, 스플리터랑 체인지업 하고 있는데, 네, 아직 미완성이라 <laughs> 시합 때는 쓰는 거예요. 일단 성격은 밝고, 어, 항상 이 성격 밝아가지고 야구할 때 이제 시합할 때도 이제 못해도 이제 원래는 되게 풀 죽어 있고 생각이 많아서 뭘 못했는데 삼 학년 되고 나니까 이제 막 뭐 못해도 흔들리지 않고, 그리고 시합할 때 항상 애들이랑 같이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. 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밝아가지고, 네, 저는 그게 장점이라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이 학년 때는 너무 생각이 많아서 뭐 하나하나 해도 예민하고 뭔가 진짜 그래가지고 괜히 막 일상생활 하는데도 괜히 예민해지고 그랬는데, 오히려 이제 좀 단순하게 생각하고 좀 그냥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니까 뭐 오히려 밝아지고 되는 일이 되고 그냥 안 됐던 일도 되고 막 그래서 그냥 좋은 쪽으로 그냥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아, 아직도 멘탈인 것 같아요. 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아직 조금 긴장하는 게 좀 있고 아직도 좀 생각이 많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이제 감독님께서도 잘 해주시고 다 감독님 코치님께서 멘탈 코치도 잘 해주시니까 그거만 믿고 따라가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그냥 가족여행 한번 진짜 재밌게 한번 갔다 오고 싶어요. 어, 해외요. 일본이나 미국 이런 데. 근데 저는 시즌 끝나도 만약에 지명이 되면 이렇게 막 많이 놀러 다니거나 그런 거는 나는 일단 이제 몸 만들러 어디 뭐 재활 다니거나 운동 다니면서 좀 되게 프로니까 되게 설렘 마음으로 준비할 것 같아요. 어, 올해 세운 목표는 일단 일 차 지명이랑 청소년 대표 되는 거. 어, 저는 올해 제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팀 황금사자기 우승하는데 진짜 큰 보탬이 되는 거라 스피드는 그렇게 막 생각 안 하고 있고요. 어차피 좀 좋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니까. 네. 시합할 때는 항상 팀 위에서 던지고 좀 그렇게 좋은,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. 사남매 지금 셋째, 동생도 야구하는데 동생도 야구를 하는데 그래도 제가 좀 잘하면은 동생이 좀 그만큼 묻히고 좀 그래서 동생한테 조금 제일 미안한 것 같아요. 항상 마음으로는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고요. 아무래도 부모님께서 저 되게 많이 신경 써주시고 뭐 좀 더 제, 저 더 주시고 더 신경 써주시고 하니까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래도 부모님께서 한 마음만 갖고 있고 생활은 또 잘 지내, 잘 지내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나중에 성공해서 다 같이 제가 바-, 가-, 받은 돈으로 가족여행 한번 갔으면 좋겠어요. 어, <laughs> 저 좋아하는 연예인이 되게 많아가지고 어, 레드벨벳 아이린. 그냥 팬심적으로는 야구보다 조금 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그거 생각하기 전에 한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런 거 생각할 때 일단 시간이 가잖아요. 운동선수니까 잘 먹어야 되니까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찍먹이요. 일단 자기가 원하는 만큼 묻힐 수 있잖아요.
우리 팀의 이제 김현수 선수에 대해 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어 중학교 때부터 어 이 친구는 야구 쪽으로 어 재질을 갖고 있었고 어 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어 계속적으로 시합을 기용이 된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삼 학년에 이제 김현수 선수는 어 누구보다도 겨-, 개인 경, 게임 경, 경험도 많고 어 그런 부분에서 타자면 타자, 투수면 투수 모든 부분에서 이제 어, 어 부각이 나타나니까 어 재능이 뛰어나고 하니까 저희 팀에서는 믿을 수 있는 선수죠.